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크로마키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자, 크로마키라는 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상에 새로운 영상을 덮어 씌우는 거예요. 그럼 지난 시간에 폭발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자, 이것도 합성이랑 똑같은 건데 이 영상 소스는 합성하기 쉽게 아주 편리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 거고요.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합성 영상은 크로마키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크로마키란 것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자, 크로마키 합성. 자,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비디오 클래스의
자, 지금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런 배경에 이 사람이 나와서 자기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하정입니다.
실제 뒤에 있는 배경이 실제 배경이 아니에요.
이곳은 제 방이죠? 하지만 진짜로 그럴까요?
자, 실제로는 이 사람 주변은 평범한 공간이었고, 이 사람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던 이 부분만 이렇게 초록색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러한 것을 크로마키라고 하고요. 이 초록색인 부분을 컴퓨터적으로 인식을 해서 이 부분을 빈 공간으로 만드는 기술이에요. 자, 말로 하면 좀 어려우니까 실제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적용하기 앞서 먼저 크로마키 소스를 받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뭐 유튜브에 검색하면 받을 수 있는 주소가 많으니까 들어가서 받도록 하고요. 선생님 이건 미리 받아 놓았습니다. 뭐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 주소가 나와 있죠. 이것과 어디 보자. 자, 이건 별로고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 얘를 다운 받아볼까 했더니 소스가 없네요. 자, 소스가 없고, 자, 여기 대단한 상황에 쓰는 이 크로마키를 다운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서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이 될 거예요. 자, 다운 받으시면 선생님이 여기 들어가 있죠. 자, 이제 샷컷을 실행을 해줍니다.
자, 샷컷을 실행을 해서 일단 일반적인 영상을 입히고요. 자, 됐죠? 자, 일반적 영상을 입혔고요. 자, 잠시만요. 여기 지금 여백 선생님 아까 지금 작업을 하다가 말아가지고 여기 영상, 세로 영상인데 여기 가로로 길게 나와버렸죠. 자, 이거를 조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껐다 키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서, 자, 껐다 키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아까 지금 비디오 모드가 자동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다른 선생님이 이거 상태로 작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고요. 자, 여러분 자동으로 눌러주시고요. 세로 영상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됐죠? 자, 그럼 여기서 트랙을 하나 추가를 할게요. 자, 비디오 트랙을 추가를 하고 여기 위에 이 크로마키 효과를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이렇게 넣어주면, 자, 넣었어요. 엄청나게 잘 될 것을 기대하면서 했는데 영상 위에 뭐야, 초록색으로 그냥 덮여버렸잖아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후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크로마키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크로마키 검색하면 여기 단순이 있어요. 단순 한번 클릭하면 되는데 크로마까지 입력하고 키가 띄어쓰기 되어 있기 때문에 크로마키 하고 누르면 이게 선택이 안 돼요. 그러니까 크로마하고 눌러줘야 효과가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어디 보자. 여기에서 자, 여기 이 트랙에 눈을 눌러보면, 자, 우리가 다운받았던 이 크로마키 영상 소스에 초록색만 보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 초록색 부분을 투명으로 만들어주는 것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예, 요거 있죠? 자, 얘를 눌러서 스포이드거든요. 눌러서 이 초록색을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이 초록색을 투명하게 바꿀 거다 라는 설정이고요. 이 거리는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시 예, 눈을 눌러서 보이게 하면, 자, 집중 효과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영상을 멈추고 봤더니 약간 초록색들이 좀 보이죠. 자, 그래서 그때 이 초록색을 완벽히 없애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원했던 건 여기에서 흰색 부분만 원했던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리를 조절해주면 초록색 부분이 자연스럽게 더 사라지게 됩니다. 자, 거리가 0에 가까워질수록 초록색이 더 많이 보여요. 그런데 거리가 100에 가까워질수록 자, 이렇게 자, 완전히 100이 되면 없어지고 거의 자, 이런 식으로 했더니 초록색이었던 부분이 전부 다 사라졌죠. 그리고 위에 잘려있던 부분들도 다시 생겼고요. 자, 보면 재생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세로 영상인데 가로 영상 소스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부자연스럽고요. 다시 가로 영상을 한번 넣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자. 자, 이렇게 영상을 집어넣고, 자, 영상이 들어왔죠. 자, 트랙을 추가를 해줍니다. 비디오 트랙 추가. 여기에서 크로마키 효과 추가. 자, 해서 재생해 볼까요? 했더니 자, 역시 초록색 화면이 덮어버렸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 초록색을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효과를 누르고 더하기 버튼, 크로마키 단순을 눌러서 자, 여기서 잠깐 눈을 꺼주, 자, 여기 아래에 있는 트랙 원본 영상을 잠깐 눈을 눌러서 꺼주고 이 초록색을 눌러서 클릭 해주고 다시 눈 눌러서 돌아가면 아직 약간 초록색 보이죠? 자, 이거는 거리를 조절을 해서 이 초록색 부분을, 초록색 부분이 거의 사라지는 그 순간을 찾으시면 됩니다. 한 이쯤 되면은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재생해 볼게요.
자, 이렇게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 필터 효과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사양을 따지기 때문에 조금 컴퓨터가 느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리지만 영상 내보내기를 하면 평범한 재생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